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bmw 사 시리즈는 현재 이천이십오 년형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이 이미 출시가 되었죠. 그런데 지금 보여드리는 차는 페이스리프트 전인 어, 엄밀히 따지면 구형 모델인데요. 그렇지만 이 그란쿠페 같은 경우에는 현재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영상 촬영하는 구월 기준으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뭐 구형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긴 하지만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이 이제 마지막 물량으로 소량 남아 있는데요. 이 모델 구매하면 엄청난 프로모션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그런데 보통 이런 형상의 사 시리즈 그란쿠페는 i4 전기차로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은 사이공아이 가솔린 모델입니다. 레어템이죠. 그 레어템 중에서도 녹색은 정말 레어템인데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이트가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릴 같은 경우에는 M 퍼포먼스 블랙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인상이 굉장히 스포티하게 보여지네요. 휠 같은 경우에도 aerodynamic 휠이 적용되어 있고 이 부드러운 사 시리즈 그란쿠페 라인을 잘 살려주는 디자인입니다. 대부분 이 형태는 전기차로 보셨는데 이 차량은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이 얹은 내연기관의 사이공아이 그란쿠페 모델이고요. 디자인과 효율성, 그리고 전기차가 부담스러우신 분은 내연기관으로 즐길 수 있는, 어, 유일한 그런 그란쿠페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머플러도 듀얼로 나와 있고요. 사 시리즈 그란쿠페 쿠페형 세단이지만 이렇게 넓은 트렁크 보유하고 있는 장점을 또 보실 수 있습니다. 전기차와 다르게 트렁크 바닥이 조금 더 낮아요. 그래서 짐이 더 실릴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트렁크도 부드럽게 작동이 됩니다. 연비 같은 경우에는 휘발유 엔진이고 복합연비가 십일 점 이 킬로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양호한 연비이고 실질적으로 잘 운전하시면 이것보다 연비가 더 잘 나오실 거예요. 포도어 쿠페 형식답게 이렇게 frameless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스포티하고 날렵하게 보여주는 그런 디자인이 되고 있어요.
사이공아이 그란쿠페는 옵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뒷자리에 트위터 하만카돈 서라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상위 등급의 옵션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란쿠페여서 뒷자리 헤드룸이랑, 어, 공간을 좀 우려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건 전기차 아이포랑도 똑같아요. 제가 탑승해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legroom 먼저 보여드리면요. 주먹이 두 개 이상 들어갈 정도로 넉넉한 공간을 보여주고 이 천장 부분 헤드룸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넉넉하죠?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주먹이 하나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는 공간, 그리고 제가 편하게 기대더라도 천장에 머리가 전혀 닿지 않습니다. 디자인은 되게 날렵하게 만들기는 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안에 설계가 되게 잘 돼 있어서 공간이 넉넉한 편입니다. 팔걸이 부분도 각도가 굉장히 좋고요. 컵홀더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만듦새가 굉장히 좋아요. 팔걸이 각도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각도입니다. 뒷자리용 열선 시트와 오토 에어컨, 수동 에어컨 조작부가 따로 나와 있고 쓰리존 에어컨이 기본입니다. 이런 기본 옵션들만 보더라도 비엠더블유가 고객들한테 엄청 신경 쓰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차저도 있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미 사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공개가 되기는 했는데요. 크게 달라지는 부분이 실내에서는 별로 없다 보니까 그래서 현행 모델 할인 최대한 받고 구매하시려고 많은 문의가 있습니다. 옵션 좋습니다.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실내 한번 쭉 둘러볼게요. 선루프도 싱글 선루프지만 대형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큰 레이아웃은 달라지는 게 없을 거예요. 쭉 둘러보는 이런 기본 분위기는 거의 그대로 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일 크게 달라질 거는 지금 순수 내연기관이 아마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으로 바뀌지 않을까 싶고요. 인터페이스가 조금 더 수정될 거고 현재 나오는 에어컨 송풍구처럼 송풍구 디자인이 조금 바뀔 거예요. 이런 부분은 거의 차이가 없을 겁니다. 기어봉도 toggle식으로 이제는 다 바뀌었고요. 이런 부분도 동일하게 들어갈 거예요.
인터페이스가 현재는 iDrive 팔, 팔 버전이지만 새로 나오면 팔 점 오 버전으로 영 점 오 버전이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송풍구 디자인, 예, 지금 요런 모양에서 현재 밀고 있는 살짝 꼭지형의 그런 레버로 바뀔 거고, 요런 부분은 다 동일하게 들어갈 겁니다. 글로브 박스도 동일할 거고요. 그래서 현재 마지막 구월 입항분 모델로 최대 할인을 받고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의 문의가 많습니다. 반자율 주행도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도 있고요. 마지막 순수 내연기관이 될 엔진룸 한번 보고 영상 마무리 할 건데, 산 레모 그린의 이 차량 비엠더블유도 녹색이 잘 어울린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 씨씨 순수 내연기관 엔진룸이고요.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나오게 되면 여기에 전기 배선이 붙으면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겠죠. 엔진 디자인 커버도 비엠더블유답게 카본 룩으로 되어 있네요. 깔끔한 bmw 사이공아이 grancoupe 마지막 물량 최대 할인으로 가지고 가시는 분이 저희 구독자 고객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